아, 수류탄 없나? 아, 됐다. 자, 일도 또 돌릴게요.
쉴드 잘 깎고 있어요 이번에. 아, 노즐 데미지 좋다. 확실히 낫다. 노즐 데미지 500K까지 뜨네. 쉴드 깨졌다. 쉴드 모아야 되는데. 물 틀게요.
밸브 열수록 쫄몹들 레벨이 올라간다고요?
예, 예, 맞아요.
횟수. 아, 진짜로?
예.
와, 진짜 너무 페널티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와씨, 빡세.
아, 난 이거 이 새끼 안 찍어가지고 안 되는구나.
나이스.
수류탄 던지고 저 죽을 것 같아요. 예, 그나마 노즐이 힐량이 좋습니다. 이거는 뭐 데미지랑 상관없이 힐량이 좋네요.
제가 살릴게요, 제가.
아까도 이 정도 버티긴 버텼어요.
공격하지 마요. 그냥 쉴드 줘요.
근데 이제 죽은 게 문제지. 물
오케이. 물 틀었어요.
1번 몹, 1번 몹. 와, 죽었다, 죽었다.
아, 살릴게요. 제가 살아볼게요.
어딨어, 있어. 안 보여, 안 보여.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저봅니다. 아이씨, 노즐, 노즐. 이번에 왜 잡을 것 같지? 느낌이 좋은데?
아, 깜짝이야. 이라니까.
물 털었다.
근데 그때는 이게
아, 잘 안 됐다. 이런 제작.
자, 뭐라는 거야?
아이고, 뭐야 이거. 수류탄 던지고. 쉴드 다 깨졌구나. 총 바꿔야 되겠다.
네.
이걸로 386K. 와, 피 진짜 안 내려간다. 물.
3000K 띄우는데.
아, 나 다 모였다, 다 모였다. 저 반대로 갈게요.
밸브 왜 안 터져?
뭐 63이야, 쫄래.
개쎄. 쫄몸이 우리보다 세 이제. 쫄몸님이라고 해야 돼.
저 살게요.
아, 죽겠는데.
안 죽어. <laughs> 쫄몹 개쎄. 감사합니다.
아,
아, 너무 세. <laughs> 63렙이 너무 많아.
전 제가 살아날게요. 제가 살아날게요.
세컨 윈드. 아이, 야, 씨, 야. 잡지 마세요, 잡지 마세요. 피부 양보하세요.
노즐, 노즐, 노즐.
나 죽겠다, 나 죽겠다. 살았다, 살았다. 아, 와, 진짜 살 틈이 없네. 쫄이 너무 세. 어딨어, 쫄.
저, 아, 피, 아.
일단 수류탄 던지고 모르는 있으니까.
피 없나?
다프님만 있습니까?
아, 누가 살렸어.
다프님만 살리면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루시아님 살리세요. 다프님 다시 죽었다.
죽었어. 루시안이
나만 보지마. 다프님 살리세요, 다프님.
우와.
아, 죽었다, 죽었다.
아,
죽겠다, 죽겠다. 아, 안돼, 안돼, 안돼. 다 죽었다.
아.
세컨 윈드?
저 살 수 있어요.
아, 안돼, 안돼.
살 수 있어요. 살 수 있어요.
세컨 윈드 안돼.
어딨어, 잠무.
저희 죽었어요, 둘.
살릴게요.
아니, 아니, 죽었다고. 아예 없어요.
애들이 안 죽네, 쪼리.
63렙이니까.
그러니까 밸브 막 여는 거,
<laughs> 우리보다 10렙이 높은데.
밸브도 막 열면 안 되겠네.
밸브를 번갈아 가면서 한 번씩 한 번씩 해야 되는데 밸브를 두
야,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하네.
이거 하나만 열어야 돼.
개를 한꺼번에 틀면 안 될 것 같아.
그냥 뭉쳐도 하나 있어야 되나?
한쪽만 열어야 돼.
네, 하나로 그냥 다니는 거.
한쪽 한 번씩 한 번씩 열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 4명이 그냥 뭉쳐도.
그냥 아니 그거 있잖아. 그냥 다 같이 흩어져서 알아서 돌아다니다가 딱 하나 열면은 그쪽으로 다 모였다 들어가.
코몽님 혼자서 열심히 싸우고 계신데 괜찮을라나 모르겠네. 죽어가는데?
저 죽었습니다, 죽었어.
아니면 지금
그쵸, 딜이 안 나옵니다, 저희가. 그게 맞죠. 딜이 안 나오니까 체력을 못 갖고 있는 거죠, 저희가. 그게 돼야 되는데. 아, 어렵네. 너무 센데 왔나?
무기 좀 어떻게 황금 열쇠 뽑아볼까요?
우리가 너무 무식하게 덤비는 건가 지금? 세팅이 너무 안 됐는데?
아니요, 저 최대 세팅이에요. 아까 보니까 평타가 7만 나오던데 8만에서.
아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레벨도 60이 넘고 이러면은 쫄몹이 훨씬 편하잖아요.
총 렙이 지금 총 렙이 나는 49, 50렙짜리 쓰고 있어서.
그렇긴 하죠.
그렇죠. 이제 템, 우리 가지고 있는 템도 그렇고 템렙도 겨우 50 맞추고 있는 와중인데
그래, 예, 그러니까 지금 황금 열쇠라도 까자고요. 어차피 이거 2회차하고 끌 거잖아요. 그러니까 열쇠라도 열로 가죠.
고민이 되네.
열쇠 열어야 돼.
제 생각에는 문제는 이제 저는 사실 거의 50레벨 맞춘 템이라서 열쇠를 깐다 해도 거의 의미가 없는 게, 뭐 데미지는 물론 더 좋아지겠지만 템 문제도 있죠.
우리 벌써
그리고 저희 레전더리가 없으니까 일단 손에.
물론 그런 게 다 되면은 쉽지 이제 게임이 이거보단.
왜 계속하는지 모르겠다고요?
<laughs>
이걸 깨야지 졸업을 하죠, 게임을.
우리는 졸업충이야. 보스는 다 보고 죽어야 돼. 그러면은 일단 마을 가보죠. 가봅시다. 황금 열쇠 까고 뭐 그 다음에 딴 데 가더라도 진행을 해야 될 거냐. 이대로는 제가 봤을 때 힘들 것 같아요. 템도 안 되고 랩도 안 되고. 근데 계속 덤비기만 하니까 일정 부분에서 한계가 부딪히는 것 같아요. 뭐 템이 되든지 랩을 더 올리든지 뭐가 돼 있어야지.
저 어때요? 저 바꿨어요. 나의 헤드를 보라.
근데 파밍이라도 해야죠, 그러면.
네, 뭐 그러면 결국에는 우리가 지금 여기 덤빌 때가 아니라는 거지.
저 헤드 바꿨어요. 리치왕.
컨퍼런스 콜은 뭡니까? 컨퍼런스 콜이라는 기술이 있나 누가? 잡몹을 다 갈아엎는 뭐 그런 거라는데
아까 그거 했었잖아요. 시체 터트리기 같은 거.
그게 컨퍼런스 콜인가? 이거 꼭 리치킹
어때요?
어떤 거요?
같은 스타일이네.
네, 그걸로 바꿨어요.
예, 어울린다. 파란색이어도 될 것 같은데? 원래 리치킹은 검파라서.
그럼 파란색으로 가볼까요?
파란 류가 있지.
약간 푸른빛 도는 거. 대가리 안에.
그게 제일 리치킹 아깝다. 이거 진짜 죽기 같네.
이것도 있고요.
아까 그게 비슷했어요. 예.
다른 것도 있어요.
아, 샷건 중 하나예요.
그러면 세 번째로 가볼까요?
다른 거부터 하고 올까요? 그게 제일 잘 어울립니다.
이거 어때요?
예, 그게 근데 왜 얼굴은 보라색이에요?
아깝게 나으려나?
그게 지금 낫다. 파란색이.
이거요? 파란색 어때요? 안, 슈트가 아니고.
돌아갑시다. 결정을 합시다. 여기 있으면 우리 지지부진이야.
그죠?
근데 템파밍은 저희가 이게 방송을 켜놓고 하는 거기 때문에 나올 때까지 계속 방송을 키면서 그걸 잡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진 않기 때문에 빨리빨리 진행하려고 하는 거라.
예. 황금 열쇠 까러 갑시다.
개인적으로 하면은 뭐 아이템 파밍하면서 하면은 뭐 느긋하게 하면 되지. 오늘 못하면 내일 하면 되고.
다른 보스를 먼저 해볼까요? 다른 보스가 이거보다 어려울려나?
아까 그 앞에 두 마리도 그렇게 힘들겠는데 어려울 것 같아요, 제가. 여기 어디야?
어딨지?
장전이 안 돼, 이거.
뭐야? 누가 날 때리는 거야?
여기 있넹. 죽었나? 어, 죽었구나.
뭐야?
식충이도 남아있다고요?
누가
식충이는 그 세 번째 거기 대사냥 대회 거기 말하는 거죠?
네, 파밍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자제하고 있습니다. 뭐 그것만 계속 잡을 순 없으니까 방송 내내. 어이구, 안 살아나. 저 죽을 것 같은데.
구멍인가 비슷하게 살아나실 시간 보신 거 아니야?
죽었다.
살았다. 잘 살릴게요.
살았습니다.
저는 가겠습니다.
세컨 윈드로 살았습니다. 다프님 살려야 될 것 같은데? 체력이 없어, 체력이. 어이구, 뭐야, 왜 이래. 멀리서 저격으로 체력 좀 채우면서 해야겠다.
갑니다.
네, DLC 3편 쪽 그거 일단 생츄어리 갔다가 그거 가볼 생각입니다.
잠깐, 다프님 어딨어? 보이지가 않아.
죽었다. 아따, 이놈들 봐라. 세네.
그냥 혼자 달렸는데.
이제 여기서 털리고 있군요. 멘탈 나가신 거 아닐까요?
우리 지금 막 말을 잇지 못하고 있어.
이제 여기서 털리고 있어.
저 안 죽으셨구나.
와, 돌아버리겠다 진짜.
죽었다.
멘탈 나갔어, 사람들.
멘탈 나갔어. 아, 힘들어. 체력 뺐습니다.
살았다.
<laughs> 내일 할래요? <laughs> 3시야? 벌써 3시야? 와, 씨.
마을 가고 거기서 세팅을 하던지 뭘 하고 좀 정신수양 좀
힘 빠졌습니다.
말단 생츄어리 가서 세팅 갑시다.
해야겠다.
예. 왜냐면 우리가 며칠 동안 꽤 신나게 달렸는데 오늘 막힌 게 뭔가 보스에서 이렇게 실패한 적이 없어서
얘는 데미지를 안 먹어. 이거.
오우씨!
기운이 빠졌어. 근데 왜 다 글로 가세요?
뭔데?
포탈이 그쪽이 아닌데? 생각해보니까.
이쪽이 포탈이에요.
그래요? 거기는 자판기랑 일로 못 가나? 나의 길을 개척하느라.
일로 돌아야 돼요.
얘 뭔데 버그야? 왜 안 죽어?
저희가 M성향이라는 건 또 어떻게 하셨습니까? 정확히 보셨네요. 제가 맵 이동하겠습니다. 뭐야, 여기잖아.
안 돼요? 안 돼요.
죽어 임마! 이렇게 빡빡 죽어야지 게임이.
Wait, don't kill Hamhock. I
여기 아닌가?
얘 왜 안 죽는 거야?
stretched the truth when I told Scooter he tried to pop a seal.
저 목시 거기 안에 들어가면 끝날 것 같은데?
Hamhock's no angel, but I was drunk, and honestly, what happened was pretty consensual. Like 4 to 5 bases worth of consensual.
나 죽는다 이러면
언제 영어를 쓰냐고? 영어 안 씁니다.
You take out the other hitmen Scooter hired, and you let Hamhock live.
저기요? 저기요?
Sound good?
죽었나? 아이고 얼씨구. 이거 쏘면? 안되네.
안 죽어요, 저.
살아야 한다.
보라색 때문에.
이런 씨. 이놈 새끼들 이거.
Dang it, Vault Hunter! <sighs> Sorry, Hamhock. At least the Vault Hunter will make it quick.
체력 채워야 돼. 체력 채워야 돼.
이놈 새끼야, 오지마, 이 새끼야. 여기 있다. 이거나 먹어라, 이씨.
박티드 마지막 진화요?
Sanctuary, Sanctuary.
걔네는 안 잡고.
Sanctuary.
가시죠.
이동할 거예요, 이동할 거예요.
예, 가세요.
나 막고 있어, 잠깐만.
아, 빨리 가셔야 돼요. 저 죽어요.
저도 막고 있어요. 아이고, 죽었다.
죽는다고요?
아이, 나 죽었다. 저도 여기 저기 있어가지고.
죽질 않네.
그래서 살려주십시오. 아이, 죽었네.
죽었네.
살아나면은 바로 이동할게요.
나 죽었다.
아이고, 아이고, 이동 좀 하려고 그러는데, 진짜.
호멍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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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영어 못하냐고 얘기하는데?
그래서 영어 못한다고 했는데요. 우리말로 얘기해줬습니다.
우리말로. 야, 돈이 12만짜리 찍었네.
외국인한테 저 영어 못해요라고 한 건가요?
예, Don't speak English도 아니고.
그렇죠?
자, 오케이, 황금 열쇠. 아, 어디 있어? 황금 열쇠.
설정 좀 해야겠다. 야, 씨. 머니 샷 딜은 잘 나오는 것 같지 않습니까? 저걸로 버티고 있는데. 전 열쇠가 없어서 일단 드시는 대로 바닥에 뿌리셔서 우리가 맞춰서 골라야 될 것 같아.
아, 양아치도 아니고.
전 뿌릴 게 없어요.
15만짜리 런처 나왔거든요. 이건 제가 쓸게요, 실드.
양아치 같다고 하더니. <laughs>
그래도 양아치 맞죠? 권총 나왔다. 이거 가져가세요, 권총.
네, 꺼내주세요.
8 만짜리.
저도 지금 은행 와 있습니다. 은행 와 있습니다.
근데 구린데?
나도 실드 깎는 총을 맞춰야 되나?
하...
아니에요.
어렵네.
슬래그 한 명은 해야 돼요.
일단 나는 다 팔겠어.
하시지 마시고 좀 뿌려서 보여주세요. 뭐. 와, 드디어 어쌔신 하나 나왔네.
열쇠가 없습니다. 열쇠가.
Call dibs on Hunted Hundreds of vaults.
메크로멘서.
4679? 4679?
I think before we head off to deal with those vaults, we ought to rebuild.
아우, 찌뿌둥해.
아이씨, 개구리다.
Get a new shield for Sanctuary.
뭐야?
Wipe Hyperion off the map. Bury our fathers.
보여달라고.
Jack may be not
뭐야 이건.
하다. 아이씨, 지금 게 또
만짜리? 지금 게 더 좋은데?
라이플. 아, 뭐 이딴 것만 나. 슬래그다.
<laughs> 외국인, 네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영어야?
오케이.
Do you speak English?
이거 쓰실 거.
No, I can speak English. Never ever.
깡대마.
Really. It's true.
네, 아무도 안 돼.
I have no English level.
깡대모 서치.
거기도 외국인 들어갔나요?
아니요, 이렇게 말하면 외국인한테 영어로 말한 거니까 영어 못하는 게 아니잖아. 저희 방에서 지금 그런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전기 수류탄 나왔다. 이거 갈아 쓰고 또 나왔네.
뭐야, 이 사람 혼자 자기 황금 잠금 열쇠 깨는 거에 빠져가지고
이게 2대 2에서
우리 세팅이랑은 완전 다른 얘기. 아까 세팅하자는 얘기랑은 전혀 다른 얘기를 하고 있네.
That is lovely.
먹고 다 뿌려드릴게요.
뭐가 많이 나오네?
일단 먹고 다.
오, 어이구, <laughs> 뭐야 이거. 뭐 보물램프 가는데 갑자기.
뭐야 이건?
<laughs> 저 해골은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앞에만 보고 있고.
지금 다 깔고 있어요.
지금 뒤를 돌아보면 저거 안 할 텐데.
이것도 해야죠. 전 라이플만 있으면.
이거 봐, 뒤에 보면 여기부터 오게 되잖아.
에이. 라이플. 라이플 그래.
이거 뭐야 방금.
이게 맞아 까보면 갈까?
아, 마 진짜 괜찮은 게 없네.
아. 뭐야, 이거.
<laughs> 깜짝 놀라. 창고 대방출입니다.
That is beautiful.
지금 김창숙 부티크 창고 대방출 말도 안 나네. 대방출이랑 똑같아.
고, 고, 고블린이라는데,
쓸만한 게 하나도 없네.
없어 없어 없어.
보물 고블린.
보물고블린.
Whoa.
와우.
Nice.
뭐 지금 <laughs> 마을 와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네, 주무세요.
이것도 안.
멀쩡멀쩡 구경만 하고 있네. 다 애매해서 템도.
46,000, 아.
음,
지금 아울렛 열렸습니다. 아껴 쓰고 다시 쓰는 장터가 열려버렸어. <laughs> 저 상자 달 컸다. 이거 베어링 고장 나갔어.
계속 열렸다 하시는 소리나.
<laughs> 이거 기름칠 해줘야 되는 WD 발라야 되는 거 아닙니까? 계속 나와 템이. 누가 이 아줌마 좀 막아주세요.
저기 이거.
<laughs> 이 아줌마 정신 나와가지고 이거 다 사네 여기 있는 거.
저 이거 전기수류탄.
다 산다 다 사.
저기요? 이거 전기수류탄. 하나 빼고 쓸만한 게 하나도 없네.
이래도 못 잠다고요?
이거 전기수류탄.
이미 버리는 시점에서 우리도 안 갖게 돼. 좋은 게 아니야 이미.
예, 아니, 이건 괜찮아서 쓰는 건데? 필요하니까 실드 깎으시라고 쓰는 건데. 그런 소리를. 아까 레전드보다 좋은 거예요, 이게.
레전드보다 이게 좋다고요?
예, 그래서 뿌린 거예요.
Wow.
저 하나 쓰고. 두 개가 나왔는데, 하나는 제가 쓰고, 하나는 이거 씁니다.
그럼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그래도 뭐라고 하시면, 이런 된장.
Whoa.
13,000짜리 어설트.
야 근데 저 딜이 약하긴 약하구나.
That is
이거 13,000짜리 어설트요.
내가 쓰고 있는 게 몇 렙짜리지?
아 어떻게 된 게 하나도 템을 못 먹어 템을.
40, 나도 49렙짜리 쓰고 있는데.
이게 레전더리가 아니니까 사실상 딜이 더 거기서 거기네. 보라색 템이래도.
예, 이걸로 안 될 것 같은데?
왜냐하면은 레전더리는 옵션에서 승부를 보는 템이니까
그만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영 안 되겠다.
이렇게 파밍해서 될 게 아닌 것 같아. 이건 그때그때만 그냥 땜빵 치는 거지.
예, 그만. 다프님, 황금열쇠 다 쓰세요.
<laughs> 누가 저 아줌마 지갑 뺏어!
is lovely.
빨리! 빨리 지갑 뺏어! <laughs>
난리.
안 들어.
이거 그거다. 사이코 거.
집 거덜나갔어.
집 털려.
던진다. 던진다. 저 아줌마.
여기 말고 딴 데 던지세요. 이거 딴 데 던지셔야 될 것 같아, 이제.
저 아줌마가 이 동네 지주야. 날라온다.
진짜 큰 소리.
<laughs> 보물 거울 일이다.
드디어 나온다.
와! <laughs> 주머니에서 미친듯이 쏘아진다.
뭐.
아줌마 이거 진짜 맞아요? 가짜 아니죠?
이거 명품이죠?
이것도 택만 바꾼 거 아니야?
아니! 와, 너무 많이 뿌려졌어. 어디 못.
아, 여기 매대가 정신이 없네. 알바가 없어가지고.
예.
근데 스나이퍼 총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이거?
지금 내가 깔 때는 하나가 안 나오더니? 양아치인데?
야, 근데 이렇게 먹을 게 없냐? 일단 뭐 되는 대로 먹어놔야겠다. slag 이런 거 먹어놔야겠다. 언젠가 쓰겠지.
저는 라이플만, assault, 아니, 스나이퍼
음.
이게 옵션이 걸려야 되는데 옵션이 애매하단 말이야.
라이플 보고, 뭐가 좋은 거 있을지 모르겠네.
쇼크 무기를 바꾼다던가 이렇게 해야겠다.
예. 전 하나 뿌려준 거에서 일단 먹어놨어요.
7,000.
전 안 보고 다 뿌렸어요.
쉴드 소음, 이거는
이거 <laughs> 그렇게 많이 사셨는데 어떻게 보시겠어요?
제 것도 안 챙겼어요.
<laughs>
아, 그런 거였어요?
제 것도 안 챙겼어요. 일단 다 뿌렸어요.
볼 수가 없어, 볼 수가.
다시 뿌려야 되겠다.
버릴 사람 여기다 그냥 버려야 되겠다.
라이플류.
아까 이 먹은 게 이건가?
뿅. 이쪽 라이플류 버릴게요.
7,000.
다. 내 것도 버려지는데? 뭐, 내 거 어떤 거였는지 모르겠나?
<laughs> 저분 워리어인가요? 라고 누가 물어보시네. <laughs> 이거 몹 아닙니까? 몹 이 정도면? 주머니가 얼마나 큰 거야?
어, 뭐야, 여기 누가 이거, 누가 이거
아니요. 이거 보고 고르려고.
야, 이거 축제 현장이네.
통에 누가 정렬시켜놨어.
요거 하나 가져가고, 요거는 화염이죠.
이거 딜은 이거 내 거보다 낫다. 그럼 이걸 버려도 되겠다.
화염 하나 챙기고 비교를 해보자. 깡댐. 깡댐.
이야, 이거 잡혀가는 거 아닙니까? 2K한테?
깡댐.
기어박스에서 연락 오는 거 아니야? 이러지 말라고. 샷건.
여긴 다 랩이 낮아서.
아, 여기는 49네요.
예. 여기는 그냥 제가 다 갖다 팔 거예요.
거기는 kid구나.
예. 여기는
이쪽이 adult네. 파란색은 볼 필요도 없어. 보라색이 너무 많아가지고. Shield. Lowered damage.
제 거 내가 다 갖다 팔 거고,
이거 shield lowered damage도 붙어있는데? 안 먹었네?
일단 이건 내가 다 갖다 팔 거고.
이거 부스트 확률. 야씨, 보라색으로 해봐도 샷건 같은 건 별로 없구나. 쉴드. 이걸로 바꾸자.
스나이퍼는 없나? 다른 거?
부스터 발생률도 높고 대기시간 비슷비슷하고.
보라색이 제일 좋은 건가요? 아닙니다. 그 위에, 그러니까 구입할 수 있는 거 중에서 보라색이 제일 좋고요. 그냥 보스 몹 잡아서 파밍하는 거는 뭐 노란색이라고 해야 되나?
딜 확인 한번 해보자.
주황색이라고 해야 되나? 레전더리가 더 좋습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파밍해서만 얻을 수 있는 템들이라 방송 내내 어떤 몹만 계속 주구장창 패면은 그거는 뭐 보여드릴 필요가 없고, 그거 보실 거면 디아블로 대균열 도는 거 보는 게 낫겠다.
어?
수류탄?
어쌔신 하나 나왔다.
템이 너무 많아서 캡처. 이거 하나 먹어보자. 샷건 있으면 일단 하나 먹어야지. 아, 보기가 힘드네. 요거 두 개. 아, 근데 불이었어.
역시.
별로야. 불. 아, 데미지가 곱하기 때문에 파템이 더 높구나. 그냥 깡대면 저쪽이 좋은데. 이거는 괜찮네. 아, 근데 데미지 낮네 이게 더.
우리가 무기 레벨 차이가 많이 나면은 이걸 쓰면 확 세지는데 기존에 쓰던 무기도 49렙짜리도 쓰고 있었거든요.
애매하다. 그쵸. 네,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나요 다.
전 많이 올라가요. 많이 올라가네. 이거 들고라도 싸워야지. 플렉은
이거 일종의 치팅이라서 그렇게 반기는 방법은 아닌데 뭐 보스를 깨지를 못하고 있으니.
깨지 못하는 정도야. 탈탈 털리고 있으니까.
네.
아,
레벨 낮은 거 다 수거해서 버려야지.
부자 되겠는데?
스나이퍼. 아,
이래서 짭퉁 장사가 돈을 많이 버는구나.
스나이퍼를 데미지로 올라가는데 스킬도 좋은데 쉴드 소용량이 많이 똑같아.
이거 뭐냐?
진짜 포기하고 저거 써야 되나?
6. 안돼 안돼. 내가 버린 거다. 신상들은 들어온 게 뭐 있나?
이제 스치면 사망이네.
13발?
어,
사이코 엄청 좋아하네.
일단 렙 낮은 거는
청록색은 뭔가요? 청록색도 있나? 청록색 템이 뭐야? 처음 본 얘긴데?
그 청록색은 본 적이 없어.
그죠?
청록색? 청록색은 네.
1000K 뜨네. 1000K. 근데 얘한테 때리기 뭐 의미 없지 뭐. 그 보스가 워낙 피가 많아서.
아, 이거 거기 은행이 어디죠? 은행이 어떤 쪽이죠?
롤랜드인데요. 롤랜드네 집 2층에.
은행 2층으로 올라오네. 2층. 2층 올라오네.
거기에요? 아,
쉴드 게이지랑 비슷한 템? 아, 그래요? 전혀 몰랐네? 3회차에 나오나?
뭐야 이거?
청록색은 약간 비치색?
여태까지 우리가 본 적이 없는 색인 것 같은데? 청록색은? 왜 이래 이거.
다프님 어느 방향이에요? 은행이?
은행?
거기에요?
여기.
롤랜드 2층, 예.
레전더리는 기념삼아 껴놔야지.
여기.
그리고 그 갈매기인가? 갈매기 녹색. 어디에서 하는 거죠?
이거 다들 숙제 줄 테니까 내일 헤롤드 하나씩 구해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숙제로 파밍해와야 되는 거 아니야? 하루 안 하고? <laughs> 이 정도면?
진짜 그래야 되지.
야, 이거
버그 있다는데, 버그?
어디서요?
여기 하면
안 맞는 거 있지 않냐, 이거?
템들이 비슷비슷해서 헷갈리네.
전기 런처는 들고 가고.
9700.
아, 뭐야.
잠깐만. 권총이었나? 아니네.
이거는 왜 들고 있는 거야?
쉽게 깨는 거.
그죠, 뭐 템이 이제 뭐 각자 직업마다 다를 수 있죠. 왜냐면 코어템이 다 다르니까.
버그 자리가 있다는 것 같은데?
아까 거기서요? 그 아까 우리 하던 DLC 그 뭐 기둥 뒤 어쩌고 그거 아닙니까?
네. 네, 엘리베이터 말고. 뭐 기둥 뒤에 올라올 수 있다고 하는데, 그거 만든다.
아니 근데 버그로 잡는 거면 깡으로도 잡을 수 있게 해놨을 텐데 게임을.
다 보신 건가요? 팀?
네, 저는 끝났습니다. 야, 저거 아까 전에 저거 보따리 아줌마 거 보고 났더니 자판기는 웃음네.
그러게요.
다 회수해서 이제 쓸 거 쓰고 팔아야지.
아나바다 운동 끝났네. 안 열려. 그리고 어차피 메인캐를 깨서 헤롤드 같은 경우는 50레벨짜리 나오긴 하겠다. 방송 끝나고 한번 1시간만 돌아봐야겠다. 아, 이거 왜 이렇게 뜨냐.
And they say Prometheus bad.
저 퀘스트 하나 보상 받아올게요.
혹시 팬티 보러 갈 때 이용하는 거라고요?
그치, 그래. 솔플 아니고 co-op인데 버그로 깨면 뭔가 좀 치사할 것 같고.
와, 이거 깎이는 거 미치겠다.
Hey, why are you giving me all these bloody body limbs that I no way at?
팔아버려.
So, yeah, funny story.
팔아버려.
Those projects I was working on, they're kind of loose. Do me a solid.
딱 부딪혀서 우리가 우리 힘으로 딱 깨고 놔야지 그게 이제 성취감이 있는 건데.
If you really think about it,
This is kinda your fault.
일단 거기서 쓸 거 기본 해놨네.
게임 자체가 이게 farming이 반 강제라고 봐야 되네. 무조건 필요한 템이 있고 이러면은 그건 좀 아니지 않나. 열쇠 하나 있지만 아끼고.
네, 데미지가 선타입니다. 방금 봤던 영상 보면은.
8 가지고는 살 것도 없다.
근데
왜 이렇게 한숨만 나오지? 아, 진짜. 버틸 수가 없으니까.
그 다른 보스부터 먼저 잡아서 하죠.
내일, 예, 거기 3번부터 가보죠. 3번.